음식물 쓰레기 완전 해결, 음식물 쓰레기 처리의 새로운 기준 리뷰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의 주방에서 혁신을 가져올 제품을 소개하겠습니다. 음식물 쓰레기 처리 정말 골치 아프죠? 냄새도 심하고 처리 과정도 번거롭기 그지없습니다. 쉘퍼 원터치형 건조분쇄 필터 음식물 처리기 가정용 4리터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이 제품은 4리터 용량으로 가정에 딱 맞고 원터치 방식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건조와 분쇄로 음식물 쓰레기를 작게 줄여주어 보관과 처리가 훨씬 간편해지죠. 또한 활성탄 필터가 탑재되어 불쾌한 냄새 걱정을 덜어줍니다. 주방의 위생 상태를 확실히 개선하면서 소음이 적어 언제든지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쉘퍼의 이중날은 강력한 분쇄력을 제공해 다양한 음식물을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 사이에서는 주방 환경이 쾌적해지고 음식물 처리 시간이 단축되었다는 찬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쉘퍼 음식물 처리기와 함께라면 이제 더 이상 주방에서 번거로움을 느끼실 필요가 없을 겁니다.